진실이불편하다. 그러나 가슴으로 보고 가슴으로 듣고 가슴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균형 가운데 자유의지와 보호의지를 체험합니다. 진실이불편하다. 파트 A. 우주, 창조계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영혼과 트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은 우주는 행성들, 별들, 은하들 및 기타 모든 형태의 물질과 에너지를 포함하여 모든 공간과 시간 및 그 내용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들은 먹고 사는 것 외에는 이런 이야기에는 관심을 둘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우주 안에는 보이는 것보다 우리들이 볼 수 없는 것이 훨씬 많으며 들리는 것보다 들리지 않은 것들과 느낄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과학은 무한한 우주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의식을 스스로 제한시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과학자들은 관찰된 우주를 생각으로만 이해하려 하며 물질과 에너지로만 해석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접근 방식인 모든 것은 물질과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가 아닌 우주는 의식을 기반으로 하여 물질과 에너지 그리고 영혼의 세계로 이루어져 있다로 접근하여 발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들에게는 의식이라는 단어가 생소해 보이고 영혼에 대해서는 조금은 익숙해 보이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종교에서 듣고 배운 것으로 생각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태초의 근원은 창조적 재질로 창조계를 만들어 의식을 주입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창조계는 근원이 주입한 의식으로 모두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의식으로 모든 창조계가 하나로 연결되자 근원은 창조계에서 체험할 첫 번째 영혼을 만들어 창조계에 투입했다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에 의하면 영혼은 의식의 다음 단계이며 우선 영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고자 한다면 의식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근원에서 첫 번째로 분리된 의식입니다. 우리 역시 근원의 창조물이며 근원이 첫 번째로 창조한 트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트랙은 근원의 의식을 담은 용기이며 근원이 물질 체험을 위해 만든 첫 번째 영혼입니다. 얼마 안 있어 우리는 의식을 다시 분리시켜 하부 상위 트랙들을 만들었고 그곳에 우리가 만든 영혼을 주입했습니다. 다시 말해 분리된 모든 상위 트랙은 물질 체험을 위해 영혼을 만들어 체험합니다. 따라서 존재하는 모든 것은 의식이 있으므로 모든 곳에 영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이 처음부터 4개, 육체, 감정체, 정신체, 영체는 아니었고 의식을 담을 육체와 감정체가 만들어지기 전에 먼저 만들어진 것이 영혼이었으며 체험할 곳의 주파수를 낮추며 물질 체험을 위한 때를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물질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그 물질의 상위 트랙에 영혼을 주입하며 의식이 영혼을 통해 물질 체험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후 수많은 용기, 공룡인간, 파충류인간 등을 거쳤고 지구의 인간들이 만들어지자 창조자 그룹은 인간의 몸에 영혼을 주입했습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오직 인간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드라코니언, 렙틸리언, 그레이 모두 상위 트랙에 있으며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식물과 미생물 역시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오래전 숲과 나무에 정령이 있다고 믿었는데 그러한 믿음을 점점 미신으로 바꾸며 조롱거리로 만들어버린 종교와 사상들이 있었다 합니다. 여기서 영혼의 개념을 확장해보면 불상에도 십자가에도 의식이 있으므로 이 역시 영혼 체험이 가능한 매체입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바위는 생명체가 아니기 때문에 영혼이 없다고 확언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바위에도 영혼이 주입될 수 있습니다. 이 바위를 관장하는 상위 트랙은 매 순간 이 바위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위도 체험을 합니다. 바람이 바위를 스치기도 하고 까치가 날아와 앉기도 하며 비가 내려 조금씩 마모되기도 합니다. 이 모두가 체험이며 데이터로 남게 됩니다. 좀 충격적일 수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은 엘로힘들이 만든 생체 로봇입니다.
우리들 역시 문명이 발달하여 로봇을 만들거나 생명체를 만들게 되면 영혼이 주입될 것인데 그 영혼은 우리들이 주입하는 것이 아니고 상위 트랙에서 알아서 영혼을 주입시켜 데이터를 얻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어디에서 오는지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 우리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트랙이 하는 일은 영혼의 집합소와 데이터 저장소, 즉 우리들이 생애 체험을 마치고 죽게 되면 상위 트랙으로 흡수되어 다음 생을 위해 한동안 트랙에 머무는 장소로, 그리고 영혼들이 모아들인 데이터만 수집하는 일을 하는 곳을 트랙이라 합니다. 이렇게 영혼들의 집합소를 트랙이라 하며 상위 트랙은 물질 체험을 하지 않으며 시간선 밖에 존재한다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영혼은 생이 마감되어 죽게 되면 아카식 레코더에 있는 여러분들의 개별 상위 트랙에 흡수되어 일생 동안 체험했던 모든 데이터를 업로드시킵니다. 그런 뒤 여러분의 영혼들은 상위 트랙에서 하나의 집단 영혼을 이루며 대기합니다.
창조계는 상위 트랙 시스템으로 되어 있으며 전체 물질은 모두 의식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는 의식의 기능적인 면으로 창조계에서 발생되는 모든 체험의 데이터를 모으기 위한 연결망의 형성을 말한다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영혼들의 창조적 활동이 활발해지자 창조계는 급속히 확장되었고 각 단위별로 상위 트랙들의 분화가 있었습니다. 우주, 소우주, 단위우주, 은하계, 태양계, 행성, 생명체 등등으로 각 상위 트랙들은 세분화되었으며 수집된 데이터를 바로 위 상위 트랙에게 전달하는 허브 역할을 했습니다.
상위 트랙은 크게 두 가지 특성을 지니고 있으며 체험 중인 영혼들의 특성에 따라 상위 트랙의 특성이 결정된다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즉, 호전적인 생명체들이 모인 행성의 상위 트랙은 자유의지보다 보호의지가 강하여 다른 행성에 비해 두려움과 무질서의 데이터가 많게 됩니다. 반면에 사랑과 질서의 체험이 많은 행성의 상위 트랙은 자유의지의 데이터가 많습니다. 이처럼 상위 트랙들은 두 가지 특성으로 나뉘며 다음 창조계의 설계를 위한 기초 데이터, 캐릭터로 활용됩니다. 아카식 레코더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분의 상위 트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상위 트랙은 수많은 종류의 자아들을 관리하고 빛의 지수를 통해 측정되고 비교됩니다. 에고, 육체와 감정체와 무질서의 체험을 많이 할 경우에는 두려움의 데이터들이 많이 쌓이게 되고 그 특성은 보호의지적 특성을 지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생 동안 두려움 쪽의 선택을 많이 하면 할수록 빛의 지수는 점점 낮아지게 됩니다. 반면에 자유의지의 선택으로 사랑 쪽의 선택을 할 경우 빛의 지수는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각각의 영혼들은 생애 동안 모은 빛을 자신의 상위 트랙에 업로드시키게 되며 전체 자아들이 모아들인 빛의 지수가 상위 트랙의 특성을 결정하게 됩니다.
상위 트랙은 인간들의 체험만 데이터로 저장하지 않고 의식이 있는 모든 곳에 영혼을 투입하여 체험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창조계의 모든 곳에 의식이 있으므로 모든 곳에 영혼을 투입하여 체험이 가능한 것이죠. 또한 여기서 우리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은 상위 트랙은 인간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상의 수많은 종류의 생명체들과 심지어 바위에도 그들의 상위 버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위 트랙은 생명체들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영혼을 투입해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저장소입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인간 상위 버전이 있듯이 사자, 호랑이, 악어, 뱀, 쥐, 독수리, 사마귀, 개미 등의 상위 버전이 있습니다. 그 상위 버전, 상위 트랙은 대부분 휴머노이드 형태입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에 의하면 우리의 현실 체험에 있어 체험의 시작에 대한 선택권, 즉 생애 체험의 주도권은 에고가 아닌 영혼에게 있습니다. 수많은 태양계와 은하계, 그리고 광활한 우주에 우리들의 영혼이 곳곳에 존재하며 체험 중인 것처럼 생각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이 머무는 곳은 딱 두 군데, 트랙의 현실과 물질의 현실인데 이 물질 현실에는 많은 현실이 존재합니다. 직선적 시간의 현실이 있고 선택선의 현실, 차원선의 현실, 외계의 현실, 그리고 발달된 문명의 시뮬레이션 현실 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현실은 영혼이 필요로 하는 체험의 장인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창조자들의 메시지 채널과 네이버 카페 인터뷰하는 TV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이 우주의 모든 것은 물질과 에너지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우주는 의식을 기반으로 하여 물질과 에너지, 그리고 영혼의 세계로 이루어져 있다로 접근하여 발전시켜야 할 것이라는 창조자 그룹의 말씀에 의식과 영혼의 중요성을 알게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